저는 최근에 가장 충격적인 게 그 알파고가 인류 대표에게 이긴 겁니다. 이게 지금 어쩌면 우리가 지금 이 순간이 인류 문명이 대변화되는 그런 분기점에 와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도 했습니다. 그리고 기술 발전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를 절감을 하게 됩니다. 가장 오래 했던 일이, 그리고 가장 관심을 가지고 가장 제가 그 열정을 가지고 사랑하는 일이 이 우리나라에서 벤처기업들이 제대로 잘 성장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성공 확률이 높아지는가? 해야 될 일이 많습니다. 한 5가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우선 첫 번째는 그 기업 스스로의 노력입니다. 제가 만나보면 특히 이제 기술자 출신의 창업인들이 본인이 뭘 모르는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자기의 부족한 부분을 자기가 스스로 깨달아야 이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다른 인재를 영입하고 같이 공동으로 창업자들을 이제 마련하고 그렇게 해야 될 텐데요. 그런 경우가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누구 이렇게 기대할 것 이전에 창업자들 스스로가 열심히 그 경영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노력하셔야 된다는 건 가장 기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또 두 번째로는 기업 경쟁력에서 그 연구개발의 중요성을 다시 한 번 더 강조하고 싶은데요. 보통들 이제 벤처기업이 망하는 이유가 영업을 못해서라고 다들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창업자분들이 기술 가지고 창업하고 기술에 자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실제로 망하는 기업들 보면 기술 자체에 문제가 있어서 망합니다. 그래서 영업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걸 이제 인식을 하고 이제 기술 개발에 전념하셔야 되는데 그 부분은 또 정부의 역할이 있다고 봅니다. 전 국가적인 연구개발 예산이 19조 정도인데 문제는 이것이 제대로 산업화로 연결이 안 되고 창업화로 연결이 안 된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그 직접적으로 또는 우회적으로 대기업의 그 연구개발을 도와주는 쪽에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제대로 조정을 해서 중소기업 내지 중견기업이 그 실력을 가진 독일식의 히든 챔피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전부 그쪽에 집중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많은 국책연구소들도 그 중소기업의 그 연구개발센터 기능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사실은 재편이 되는 게 바람직하다, 그렇게 봅니다.
그 다음 또 이제 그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이렇게 제가 두 가지 말씀드린 것처럼 기업가도 노력하고 그리고 이제 연구개발도 스스로의 노력 그리고 국가의 도움으로 이제 기업이 탄탄하게 실력을 갖췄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은 공정한 시장입니다. 지금 특히 이제 B2B 산업 같은 경우는 대기업들이 워낙에 갑질을 하는 건 이미 다 알려진 사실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영업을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더 나쁜 경우는 그 독점 계약입니다. 우리가 납품을 받아줄 테니까 다른 경쟁사 대기업에는 납품하지 말고 우리한테만 하라. 그러면 이제 처음 벤처기업의 입장에서는 어디 하나라도 납품을 해야지 되니까 덜컥 그 독점 계약에 이제 서명을 하고 맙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거기서 빠져나오지를 못하고 첫 해에는 제대로 비용을 쳐주는 것 같다가 바로 둘째 해부터는 엄청나게 박하게 단가를 깎습니다. 그러면 다시 재투자할 수 있는 자본력이 없게 되고 그렇게 되면 처음 창업 때 실력에서 더 나가지를 못해서 몇 년 있다가 고사하게 되는 겁니다. 그 악순환을 이제 고치기 위해서도 정말로 중요한 것은 공정한 시장 만드는데 국가가 제 역할을 해야 된다. 지금으로도 부족합니다. 제가 20년 전에 처음 이제 그 창업해서 회사 경영할 때 그 많은 기업들이 공정거래위원회를 못 믿었습니다. 국가가 공정한 시장 만들어주기 위해서 설립한 그 국가기관이 공정거래위원회인데 거기에다가 신고하면 대답이 없습니다. 처리를 안 합니다. 오히려 뒤로 대기업에다가 알려줘가지고 신고한 기업을 망하게 만듭니다. 한 기업 망하면 그 주위, 그 모습을 보고 있던 수많은 중소기업들이 절대로 신고 안 합니다. 그런데 20년 지난 지금 그렇게 많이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공정거래위원회를 개혁해서 제대로 국가가 시장 감시하는 기능을 만들 것인가? 거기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집중해야 된다. 지금 엄청나게 부족하다. 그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이제 네 번째로는 좋아요. 기업이 실력이 있고 그 다음에 제대로 경쟁해서 평가받아서 성공했단 말입니다. 그럼 이제 그 다음은 뭡니까? 그 다음은 기업을 계속 경영할 수도 있습니다만 이제 그 영어 표현으로 exit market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자금 회수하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건 이제 벤처기업 창업자도 그럴 수 있고 특히 이제 투자자들은 자기가 투자한 자금을 몇 년 지나서 은행 예금 금리보다 훨씬 더 높게 회수를 해야 그러면 뒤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하게 되면서 선순환 구조가 되는 거죠.
외국 같은 경우는 보통 자금 회수를 투자자들이 자금 회수하는 방법이 8, 90%는 그 인수합병을 통해서 합니다. 자기가 투자한 중소기업이 대기업에 팔리는 거죠. 그때 자금 회수를 합니다. 그리고 10% 정도가 직접 커서 주식시장에 상장될 때 그때 자기 자금 회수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어떠냐? 우리나라는 자금 회수 시장 중에서 인수합병 시장이 거의 존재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투자자들이 자금 회수를 하지 못하고 그 기업 내에 묶이게 되고, 그러다 보니 점점 점점 더 투자하는 사람이 없어지는 악순환의 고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관심을 둬야 되는 것은 어떻게 하면 이 기업들이 그 인수합병이 되는 그것이 활성화될 수 있는가. 그것도 이제 문제 진단부터 다 있습니다. 제도적인 방법까지도 다 있습니다. 실천에 안 옮겨서 문제인 겁니다. 항상. 마치 공정거래위원회가 있습니다만 공정한 시장이 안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자금 회수 시장을 어떻게 하면 활성화할 것인가, 그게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돼야 국가에서 세제 혜택 안 주더라도 엔젤 투자자들이 많아질 겁니다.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지금까지는 성공하는 경우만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실패하는 경우에 대해서 제대로 대처를 해야 됩니다. 실리콘밸리가 왜 경쟁력이 있는가? 100개 기업 중에서 몇 개 기업만 성공하고 나머지 90개 이상 기업이 실패합니다. 근데 실리콘밸리의 경쟁력은 10개의 대박나는 기업에 있는 게 아니고 90개 이상의 실패하는 기업에게 다시 재도전 기회를 주는 데 있습니다. 그러면 한 번 실패한 기업가가 다시 기회를 가지면서 그전 실수는 절대로 반복하지 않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개인의 실패 경험이 사회적인 자산이 됩니다. 한두 번 실패해서 까먹은 돈을 세 번째 성공하면서 10배, 100배로 갚습니다. 그게 모이고 모여서 실리콘밸리가 되고 그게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의 경쟁력이 되는 겁니다. 그게 미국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우리는 어떠냐? 우리는 실패하면 다시 재기 못합니다. 왜 못하는가? 그거는 간단합니다. 실리콘밸리는 투자받아서 사업을 합니다. 그래서 실패하더라도 투자자도 책임집니다. 주식회사는 유한 책임입니다. 그러니까 창업자 입장에서는 죄송하기는 하지만 본인이 투자한 만큼만 이제 거기서 실패하고 다시 재기가 가능합니다.
창업해서, 그러니까 투자를 받아서 창업했기 때문에 재도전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거의 대부분 투자를 받아서 창업하는 게 아니라 빚을 내서 창업합니다. 그게 가장 핵심적인 차이점입니다. 빚을 얻는데 담보가 없습니다. 그래서 개인 신용 담보를 섭니다. 특히 이제 대표이사가 연대보증을 섭니다. 그러다 보니까 회사가 망하면 그 회사의 빚이 100% 개인의 빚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러면 신용불량자 되고 당연히 다시 재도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근본적인 차이, 왜 선진국은 투자를 받아서 창업하는데 우리나라는 많은 경우에 빚을 얻어서 창업하는가, 거기를 들여다보면 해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책들이 나와야 된다. 그런 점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벤처기업들이 성공 확률을 높이고 한번 실패한 사람에게 재도전 기회 줄 수 있는가를 이런 5개의 큰 원인 진단 하에서 거기에 맞는 정책들을 내야지 벤처기업들이 힘을 가지고 활성화하고 성공하고 할 수 있습니다. 창업자분들, 경영자분들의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필요한 부분들 정책 반영하겠다는 약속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